아, 성경을 읽다 보면은 아, 성경에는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예. 어, 우리에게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 좀 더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기 위해서입니다. 아, 자칫하면 믿음이라는 것이 어떤 아, 개념으로 이해되기가 쉽습니다. 굉장히 추상적이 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아주 구체적으로 믿음으로 사는 게 중요하지 믿음에 대한 개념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양한 사람들을 소개해 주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는, 사는 것이 믿음이다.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그 구월 달부터 해서 이 책을 가지고 제가 계속 그 설교를 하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 공과도 이 책을 가지고 할 거예요. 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서 믿음이 뭘까? 어, 그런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예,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본문, 이걸 통해서 음, 마리아를 통해 말씀하시는 믿음이 뭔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첫째로 어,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어느 날 어, 천사가 마리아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어, 삼십일 절 보면 이런 말을 해요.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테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예. 어, 마리아에게 주어진 사명은 어, 예수님을 낳는 것입니다. 아마 어, 오랫동안 결혼을 한 다음에 오랫동안 어, 자녀가 없었던 분, 아이를 낳지 못했던 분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기뻤을 거예요. 그러나 마리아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왜 그런가? 이 당시에 마리아는 결혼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저 약혼한 상태입니다. 어, 만약에 약혼한 상태에서 임신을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어, 이스라엘에서는 그 당시에 결혼하지 않은데 여자가 임신을 했다 그러면 동네 광장에 불러다 놓고 돌로 쳐 죽였어요. 그러면 지금 이야기가 그 이야기잖아요. 결혼을 안 했는데 너 임신해서 아기를 낳을 거다. 어, 그러니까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근데 만약에 마리아가 나이가 좀 많은 여자라면, 비록 결혼을 안 했지만 나이가 많은 여자라면 어, 지혜롭게 이걸 넘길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마리아는 아직 나이가 많은 여자가 아니에요. 어, 이스라엘 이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결혼을 하는 음, 평균 연령이 혹시 결혼 적령기라는 말 알아요? 결혼하기에 적당한 나이. 그게 여자들은 십사 세에서 십팔 세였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나이겠죠? 아마도. 예. 그런데 마리아는 지금 그 나이가 안 되어서 약혼한 상태예요. 그러면 십사에서 십팔 여기에서 한, 한 살, 두 살은 빼야 돼요. 굉장히 어린 나이예요. 자, 그런 어린 아이에게 천사가 와서 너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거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헐, 뭐 그런, 그런 거죠. 예. 이 뭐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굉장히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을 보면 마리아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남자를 사귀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성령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삼십육 절 보면 천사 이런 이야기를 해요. 성령이 그대에게 임하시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감싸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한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성령으로 잉태한다 이 말이거든요. 예. 그 성령으로 잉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일 거다. 자, 그러면 이 이야기를 듣고 마리아가 안심이 되었을까요? 자, 또 가정해 봅시다. 상상, 마리아가 임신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거리를 돌아다녀요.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니, 너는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임신을 했냐? 쟤는 간음한 여자다. 돌로 쳐 죽여야 된다. 자, 마리아가 말해요. 나 성령으로 임신했는데요. 누가 믿어줄까요? 여러분이라면 만약에 믿어주셨을까요? 예. 예. 별로 믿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마리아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이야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너 죽으라 이 말이에요. 너 죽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아, 그런데 그 삼십팔 절을 보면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을 해버려요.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그래버렸어요. 이게 단지 신앙의 이야기로 보면 아주 아름다운 신앙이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현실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이고 부담스러운 대답이에요. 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성경이 뭘 말하는가? 믿음이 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뭔 것 같습니까? 믿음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순종입니다.
모세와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모세는 팔십 살에, 여덟 살이 아니고 팔십 살, 팔십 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말을 해요. 모세야, 네가 나를 위해서 좀 가야겠다. 바로에게 가서 이런 말을 하여라. 그러자 모세가 거부합니다. 나, 나는 못 갑니다. 왜 못 가냐? 뭐 이런 것 때문에 못 가고 저런 것 때문에 못 갑니다. 계속해서 핑계를 댑니다. 왜 모세가 계속 핑계를 댔을까요, 여러분? 모세의 나이는 팔십 세예요. 따라서 세상을 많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경우에 대해서 다 사-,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이거 되게 부담스러운 이야기다. 만약에 이 제안을 내가 받아들이면은 나는 죽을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넘는다. 그럼 나는 못 간다는 거예요. 모세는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제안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예, 마리아는 어리기 때문에, 굉장히 어리기 때문에 그게 부담스러운 죽을 수도 있다라는 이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요. 그래서 받아들입니다. 자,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부담스럽지만 순종하는 거예요. 즐겁게 순종할 수 있는 것이라면 누구나 다 순종할 겁니다. 그게 즐거운 거라면 오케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라면 누구나 다 순종할 겁니다. 그러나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무나 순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 부담스러운 사-, 상황 속에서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믿음이 뭔가? 믿음은 인내하는 겁니다. 인내, 참고 견디는 것. 마리아는 하나님이 맡기신 이 사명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 굉장히 불행해졌어요. 모든 게 힘들어졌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임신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파트너였던, 약혼자였던 요셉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어, 저 여자 이상하다. 나 말고 다른 남자와 관계를 했단 말인가? 어, 이렇게 되면 우리 동네에서 돌로 쳐 죽일 텐데. 오, 그럼 난 빨리 빠져야 되겠다. 그래서 파혼하자 그래요. 깨자 그래요. 자, 이런 상황에서 마리아가 요셉에게 이야기하지 않았겠어요? 나 그런 거 아니다. 찾아가서 이야기했을 거예요. 나 그런 거 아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내게 임신을 시켰다. 아마 이야기했을 거예요. 요셉이 쉽게 믿었을까요? 못 믿어요. 어쩌면은 어린 나이에 울었을 거예요. 많이 울었을지도 모릅니다. 답답하니까, 이야기가 안 통하니까 굉장히 슬펐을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그 요셉에게 꿈에 나타나서 이야기를 안 해줬다면 요셉은 안녕 추스 했을 거예요. 네. 굉장히 답답합니다. 어려움이죠. 그 다음 상황을 한번 볼까요? 좋아, 오케이. 첫 번째는 잘 넘겼어. 이제 어, 예수님을 출산할 때 가까워서 거기로 가요. 어디? 베들레헴. 맞죠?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우리가 이야기를 읽어보면 그렇잖아. 성경에 베들레헴에 갔는데 그, 그때에 방이 있었나요? 방이 없어요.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마구간으로 가요. 자, 적어도 하나님의 아들을 임신했어. 하나님의 아들을 낳으려고 해. 그러면 적어도 하나님이 조금이라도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는데. 그렇잖아요. 그런데 안 도와줘요. 그래가 고생고생해가지고 어디로 가냐? 마구간에 갔어. 짐승들이 차고 있는데, 냄새 나는데. 마리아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냐? 못 받았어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낳아가지고 말구유에 놓았다. 굉장히 힘들었어요. 또 예수님을 낳았을 때 그때 헤롯이라는 이 왕이 약간 예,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두 살 이하의 남자아이들은 이 근방에 있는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그랬어요. 왜? 이 메시아로 난 애를 죽이려고 했는데 이 동방박사들이 이야기를 안 해주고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메시아라고 의심되는 사람들은 다 죽여야 된다. 두 살 이하 다 죽여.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상상해 봅시다. 내 아이 때문에, 내 아이 때문에 남의 집 아이들이 목 잘려 죽었어요. 어떤 마음일까요? 나는 도망쳤어. 도망쳤는데 소문이 들려와. 그 동네에 내 아이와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이 다 죽어버린 거예요. 칼에 찔려가지고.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여러분, 만세 나는 안 죽었어 이렇게 했을까요? 어땠을 것 같아요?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어떤 버스를 타고 가다 사고를 당했다. 그게 나는 아니지만 내 또래의 애가 그렇게 당했다. 정말 가슴 아프잖아요. 혹시 나도 거기에 있었으면 그랬을 수 있었는데 마음이 아프잖아요. 마리아는 예, 그런 고통을 겪어요. 그리고 남들에게 이야기도 못해요. 얘 때문에, 사실은 얘 때문에 그 많은 아이들이 죽었습니다. 이야기도 못해요. 가슴에 쿡, 예, 쿡 안고 사는 거예요. 그 고통을.
또 마리아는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서 이집트로 피난 갔다 그럽니다. 자, 오늘날로 말하면 아주일이에요. 쉬웠을까요? 사는 게? 뭐, 뭐 돈을 많이 싸들고 가가지고 뭐 거기에 아주 뭐 호텔을 들어가가지고 뭐 이렇게 지냈을 것 같아요? 그러질 않아요. 하나님 그렇게 해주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거기 가서 힘들게 힘들게 살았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 어, 누가복음 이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미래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이 아기는 이스라엘 가운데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려고 세움을 받았으며 비방받는 표징이 되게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칼이 당신의 마음을 찌를 것입니다. 이야기를 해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냐? 비방, 비방받는 자의 표적. 예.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 공격받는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거다. 굉장히 아픈 거죠. 그리고 당신은 그걸 보면서 당신의 마음이 칼로 찢어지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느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봅시다. 마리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굉장히 고난을 많이 겪었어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낳고 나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길을 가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믿음은 인내입니다. 믿음은 고난이 있어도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것. 왜? 그게 하나님 뜻이니까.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잘 압니다. 자, 홍수가 오니까 저 높은 산에 가서 방주를 지어라. 그래가지고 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어요. 배 만드는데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사람들이 뭐라 그랬, 뭐라 그랬을까요? 어, 저 영감이 미쳤냐? 아니, 비도 안 오는데 무슨 산에다가 배를 짓냐? 고기를 잡을 것 같으면 어, 강에 배를 만들든지 바다에 가서 배를 만들지, 좀 미친 것 아니냐? 막 이랬을 거예요. 얼마나 욕했겠어요, 백이십 년 동안. 그러나 노아는 그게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걸 해요. 굉장히 괴로웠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걸 해요. 그게 믿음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이 뭐냐? 믿음은 아, 이게 하나님 뜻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참고 이걸 인내하면서 이루어야 된다. 그게 믿음이에요. 세 번째입니다. 이 세 번째 이야기는 앞에 거 두 가지에 대한 결론에 해당됩니다. 믿음이 뭐냐? 믿음은 희생이에요.
아, 예수, 예수님이 이제 다 자랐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에게 어, 이 이적도 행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이적, 그렇게 일을 시작하니까 예수님이 얼굴을 싹 돌려버렸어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하고 마리아하고 가나에 있는 혼인잔치집에 갔어요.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부탁을 해요. 아니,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 말은 너가 좀 도와줄 수 있냐? 이런 말이었어요. 그때 예수님 뭐라 그랬냐? 여자여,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은 예수님은 마리아의 개인적인 부탁을 거절했다는 거예요. 얼굴을 완전히 돌려버렸어요. 그런, 그런 부탁 나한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이 후에도 보면, 이 사건이 첫 번째 예수님의 이적인데, 이 이후에도 보면 예수님이 도와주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냐? 예수님의 동생들이요, 여럿 있었는데, 그런데 그 동생들이 예수님이 부활할 때까지는, 부활할 때까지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오히려 우리 형 돌았다 그러면서 욕하고 그렇게 잡으러 다녔어요. 무슨 말이냐? 만약에 예수님이 와가지고 어? 우리 집에 먹을 게 없네? 그래가지고 밖에서 하던 것처럼 오병이어 툭 떡, 떡을 막 떼가지고 만들어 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동생들이 와, 우리 형 신기하다, 우리 오빠 신기하다 믿었을 거예요. 그걸 안 했다라는 거예요. 엄마가 아파서 너, 넘어져 있습니다. 엄마가 아파서 쓰러져 있는데 밖에 가서는 고쳐준다는 거예요. 안 고쳐줘요. 그러니까 동생들이 우리 형은 또라이야. 아, 형하고 같이 안 다녀요. 예수님은 안 도와줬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말도 해요. 어느 날 이 어머니와 마리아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설교하다 갑자기 쳐다보면서 뭐라고 그랬냐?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동생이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그 사람이 내 형제고 내 어머니고 내 자매다. 이렇게 이야기해버렸어요. 그 말은 저 사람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이 사람들이 내 형제고 내 어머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자, 마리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마리아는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고생을 겪었고 인내하면서 키웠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키웠습니다. 그런데 다 자라서 하나님 나라 일을 할 때 모르는 채 하는 거예요. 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나한테 개인적으로 도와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어머니라고 뭐 형과 동생이라고 그렇게 자꾸 걸고 넘어지지 마십시오. 네, 얼굴을 돌려버린 거예요. 굉장히 섭섭했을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죠. 자식을 열심히 키우는 이유가 뭡니까?
어, 여러분은 아직 자식을 안 낳았으니까 예, 아마 우리 선생님들은 예, 알 것 같은데 예, 자식을 열심히 키우는 이유가 뭐냐? 옛날에는 그랬어요. 아, 이 자녀가 잘 되어서 내가 이 자녀, 이 자녀에게 효도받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보다 더 옛날이라면, 이때라면 당연히 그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 모른다 그래요. 속상했을 거예요. 마리아 입장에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길을 묵묵히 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거기까지 따라가요. 무슨 말이냐? 믿음은 이런 희생입니다. 내게 돌아오는 거 아무것도 없어도, 내게 어떤 도움도 안 줘도, 그래도 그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이니까 그렇게 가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희생입니다. 자, 정리할게요. 마리아의 이야기에서 믿음이 뭐냐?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는 믿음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거다. 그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워도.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인내하는 거다. 세 번째는 이 하나님의 이 명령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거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보면 믿음은 순종이고 고난을 인내하는 거고 희생이고, 한마디로 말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플러스가 아니라 전부 다 예, 예, 포지티브한 게 아니라 네거티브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굉장히 예, 어렵지만 부담스럽지만 순종하는 것. 굉장히 고통이 있지만 인내하는 것. 내 삶을 희생하는 것. 네거티브한 게 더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중에 어떤 사람이 예, 쿠큰을 바켄을 잘해. 쿠큰을 바켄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또 잘해서, 예, 저 발음이 안 좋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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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를 잘 구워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걸 많이 구웠어요. 내가 좋아하니까 한 거야. 그러면 어떤 상황이 행복할까? 어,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걸 구웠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아무도 손대지 마. 손대면 죽어. 이게, 이게 여러분 행복할까요? 아니면 내가 구워놓은 거 이걸 사람들이 먹어주는 게 행복할까요? 안 먹어주면 그 처리 곤란해요. 예. 맞잖아요? 자, 또 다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꿈이 뭐냐면은 가수야. 노래 부르는 거야. 그래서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해서 예, 시간이 날 때마다 예, 노래를 불렀다고 합시다.
들어주는 사람이 많은 게 좋은가요? 그냥 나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니까 내 좋아하는 거 아무도 참견하지 마, 아무도 오지 마, 나 혼자 부를 거야. 이게 나을까요? 그럼 어느 게 행복할 것 같아요? 들어주는 사람이 있는 게 행복하죠. 자, 남자, 남자 우리 어, 청소년들 중에 축구를 잘하는 선수가 있어요. 음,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어, 프로 선수가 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축구를 하는데 경기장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여러분들을 보, 봐주고 박수 쳐주는 게 좋나요? 아니면 어, 이건 내 재능이야. 내 재능을 함부로 니네 간섭하지 마. 아무도 오지 마. 나만 할 거야. 혼자 하는 게 낫나요? 어느 게 낫습니까? 예, 박수 쳐주는 게 좋은 거죠. 그죠? 무슨 말이냐? 여러분, 내 걸 나누어 주는 게 행복하고 좋은 거예요. 내가 만들어 놓은 걸 누가 먹어주는 게 좋은 거고, 그리고 내 재능을 듣고 누군가가 기뻐하고 눈물 흘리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박수 쳐주기도 하고 이게 좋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 나누어 줄 수 있는 게 행복한 거예요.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재능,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정성, 이걸 나누어 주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순종하는 것, 마리아, 인내하는 것, 그리고 희생하는 것. 마리아는 자기의 삶과 시간과 정성을 나누어 줬어요. 하나님을 위해 예수님께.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께 나누어 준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이 믿음을 가진다라는 게 뭐냐? 여러분의 재능을 나누어 주고, 여러분의 정성을 나누어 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살아갈 때 여러분들 때문에 누군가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박수 쳐줄 수 있고, 그게 여러분 믿음이에요. 그렇게 사는 게 믿음이에요. 생각해 봅시다. 꿈이 뭡니까? 취직해서 많은 돈을 버는 것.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은 다 죽어. 나만 살아남아야 돼. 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기술, 나만 독보적으로 나만 가지고 있어야지 다른 사람들은 가지면 안 돼. 다 죽어. 그게 혹시 여러분의 꿈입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이유가 다른 사람들은 다 필요 없어. 너희들은 다 가난해도 돼. 난 더 가질 거야. 혹시 그게 여러분들의 꿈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걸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행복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박수치고 기뻐하고 눈물 흘릴 수도 있고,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여러분의 꿈이, 여러분의 삶이 누군가와 나누어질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걸 말씀합니다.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들의 비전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미래를 다시 믿음 안에서 한번 봐보십시오. 그리고 아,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이 기쁘겠다. 여러분이 나눌 수 있고, 여러분이 희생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이 그것 때문에 인내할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알고 있는 것, 그건 지식이에요. 믿음은 지식을 넘어서는 겁니다. 정말 나눠줄 수 있고 인내할 수 있고 그리고 누군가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송 한번 해봅시다. 예, 아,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예, 우리 이 찬송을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왜냐하면 이 가사를 가만히 보면 그래요. 사람들은 높은 산이 돼가지고 남들은 보이지 않고 나만 보이기를 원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동산이 되는 걸 더 좋아해요. 그리고 내가 가는 길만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서 빛나는 것보다 하나님은 누군가의 길을 비춰줄 수 있는 그걸 더 좋아해요. 믿음은 나누어 주는 겁니다. 우리 같이 찬송하면서 한번 기도해 봅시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자, 좀 해주십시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Somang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삶의 작은 일에도 삶의.